지난 한 해를 살면서 가장 마음 아프게 다가왔던 단어 중에 하나가 각자도생이라는 말이었습니다. 직역하면 각자 스스로 살기를 꾀한다라는 뜻인데요. 국가와 사회가 책임져 주지 않으니, 그 누구도 나를 책임져 주지 않으니 각자 알아서 잘 살 길을 도모하라는 뜻입니다. 금리와 소비자 물가 그리고 각종 요금은 계속해서 가파르게 오르고 사회 안전망은 부재하고 불안한 경제 전망 속에서 어떻게든 살아남아야 한다는 위기의식이 자리 잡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는 그 어느 나라보다 부의 불균형 그리고 양극화, 계층 간의 갈등이 심각한 나라입니다. 이렇게 어렵다고 해도 가진 사람은 더 가지게 되고 없는 사람은 더 가난하게 되는 사회적인 구조가 형성되어져 있죠. 그만큼 정치, 경제, 사회적으로 암울한 시기를 살아가고 있다 보니 각자 도생 시대이네요. 살아남읍시다 라는 말이 서로 회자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것이 이천이십삼 년 오늘 새해를 살아가는 우리가 처한 사회의 현실 중에 한 단면입니다. 실제로 이러한 세상을 마주하고 보니 각자 도생이라는 말처럼 내가 살아남는 것도 너무 힘이 드는데 다른 사람이 어떻게 살든 별로 신경 쓸 만한 여력이 남아있는 것 같지 않습니다. 상황이 이러할진대 우리 그리스도인들조차 세상이 어떻게 되든 상관없이 내가 복을 받는 것, 올 한 해도 내 가족이 잘 되는 것, 내가 영적으로 성장하는 것에만 관심을 갖고 그것이 새해를 맞이하는 우리가 갖고 있는 기도 제목의 전부라면 하나님은 우리에 대해 실망하실 것입니다. 각자 도생하는 그리스도인이 되어 나만 살아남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이럴 때일수록 성도들과 이웃들을 세심히 돌아보며 의도적으로 사랑을 실천하며 하나님의 식을 고집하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말씀을 근거로 하나님을 아는 길인 하세나와 하나님을 알리는 길인 하시조를 중심으로 말씀을 나누고 싶습니다. 먼저 오늘 본문에 나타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칠 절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팔 절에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됨됨이에 의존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소위 예쁨 받을 행동을 많이 했다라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성품, Jesus의 성품 자체가 사랑이시기에 우리의 어떠함에 관계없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사랑 그 자체이신 이 하나님을 알고 계십니까? 물론 우리의 신앙의 연수가 일, 이 년이 아니다 보니 하나님이 사랑이시다라는 것을 교리적으로나 이성적으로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라는 걸 모르는 사람이 없어요. 그러나 진정 하나님을 아는지는 물어보신다면 우리는 고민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해 아는 것과 하나님을 경험적으로 아는 것은 다른 문제라는 것을 우리는 너무 잘 알고 있죠. 오늘 본문에서는 하나님을 실제로 아는지 혹은 알지 못하는지 밝힐, 밝힐 수 있는 시금석으로 제시하는 것은 다름 아니라 지금 내가 사랑하며 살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물론 나에게 잘해주는 사람을 사랑하는 것은 누구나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방인들도 그렇게 한다라고 Jesus께서 말씀하셨죠. 그러나 나를 어렵게 하는 사람, 원수들, 이 세상에 소외된 사람들, 외면받고 있는 이들을 사랑한다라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실제로 하나님을 아는 사람인지 여부는 바로 여기에서 판가름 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때론 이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너무 당연하게 여길 때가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을 너무 쉽게 생각합니다. 그 사랑이 갖고 있는 넓이와 길이, 높이와 깊이를 알지 못합니다. 그 사랑을 너무 얕고 너무 낮은 차원에서 이해합니다. 그러나 오늘 성경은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구 절 십 절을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어떻게 나타났다라고 말씀합니까? 먼저 우리를 살리기 위해 자기의 독생자를 보내었다고 말합니다. 또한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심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셨다라고 말합니다. Jesus의 성육신과 이 십자가의 구속은 어느 날 하나님이 즉흥적으로 혹은 감성적으로 행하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나라에서 살아가던 첫 번째 인류가 죄를 범하여 하나님을 피하여 숨어버리고 서로가 서로에게 죄의 책임을 전가하고 심지어 피조세계조차 신음하기 시작할 때 그 상황 속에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은 당신의 나라를 회복하기 위하여 자신의 아들을 보낼 작정을 하고 계신 것을 보게 됩니다. 지난 대림절 기간 동안 성탄을 준비하면서 복음서를 읽는 중에 Jesus께서 이 땅에 오시자마자 얼마 있지 않아 헤롯이 Jesus을 죽이려고 하여 애굽으로 피난을 가신 장면을 읽게 되었습니다. Jesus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을 환영하는 소수의 사람들도 있었지만 오히려 Jesus을 죽이려는 시도가 있었습니다. 그 시도는 Jesus께서 아기였을 때는 이루어지지 못했지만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십자가에서 다시 그 시도가 이루어지고 결국은 성공하게 되죠. 이 모든 되어질 일을 아심에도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우리에게 보내어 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무엇이라고 우리를 살리기 위해 당신의 아들을 희생시키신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사랑은 그저 즉흥적이고 감성적일 뿐만 않을 뿐더러 인류의 타락과 더불어 준비된 그리고 실행된 끈질긴 사랑, 전인적인 사랑, 그리고 완전한 사랑이었습니다. 이 사랑은 결코 연약하거나 감성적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언약 안에서 신실하고 헌신적이며 자기를 내어주고 희생적이며 강하고 거룩합니다. 여러분은 이 사랑을 경험하셨습니까? 그리고 그 사랑을 지금도 경험하고 계십니까? 이 사랑을 경험하고 이 사랑 안에 거하려면, 이 사랑 안에서 살아가려면, 이 사랑을 닮아가려면 사랑이신 하나님 안에 거해야 합니다. 또한 사랑의 십자가를 바라보기 시작해야 합니다. 십자가 앞에서 자신의 죄인됨을 철저히 깨닫는 자만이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십자가 앞에서 내가 하나님의 진노의 대상이라는 사실을 아는 자만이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세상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요한일서 전체를 읽어보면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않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세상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이 장 십육 절에 이렇게 표현합니다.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에 빠져 살아간다라는 것이죠. 또한 요한일서 삼 장 십칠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누가 이 세상의 재물을 가지고 형제의 궁핍함을 보고도 도와줄 마음을 닫으면 하나님의 사랑이 어찌 그 속에 거하겠느냐. 오늘날 각자 도생의 시대에서 가진 자, 가지지 못한 자 할 것 없이 이 세상이 주는 만족을 추구하면서 살아갑니다. 세상의 재물은 우리에게 만족을 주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 때로는 더, 더, 더 많은 재물을 갖기 위해 궁핍한 자들을 위한 정책보다는 가지고 있는 부를 더 강화시키기 위한 정책적인 선택을 함으로써 이 사회의 구조적인 불균형을 심화시키기도 합니다. 이들에겐 세상이 주는 권력과 명예와 재물이 전능한 신이 되어버렸고 그 신을 사랑하고 그 신을 예배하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 궁핍한 자들이 어떻게 살아가는지에 대해서는 관심을 갖지 않습니다. 이러한 세상에서 살아가는 우리는 그렇다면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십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삼 장 일 절 상반절도 함께 읽어봅니다. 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사 우리가 그러하도다. 진실로 아들을 내어주신 아버지의 사랑, 십자가에서 자신을 드리신 Jesus의 사랑을 받는 것이, 우리가 받은 것이 확실하다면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 오늘 사도 요한은 계속해서 반복하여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반복해서 이렇게 말한다는 것은 그만큼 실제로 이렇게 서로 사랑하는 것이 쉽지 않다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Jesus의 가르침대로 원수까지도, 나를 어렵게 하는 사람까지도, 나와 상관없는 사람까지도 사랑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따라서 다른 사람을 향한 우리의 사랑의 원천은 십자가의 사랑이어야 합니다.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것은 단지 그 사람이 사랑받을 만해서가 아니라 사랑이 하나님의 본성이듯이 그리스도인의 본성이 사랑이기에 사랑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세나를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음으로 하나님을 알게 되었다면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함으로 하나님을 알리는 것을 우리는 하시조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하시조를 통하여 어떻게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할 수 있을까요? 구체적으로 가정 안에서 우리가 어떻게 사랑할 수 있을까요? 때로 우리의 사랑은 너무 이기적이고 자기중심적입니다. 어떤 사람은 부모로서 자녀들이 성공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이러이러해야 한다는 소위 세상이 말하는 세상 기준을, 성공 기준을 갖고 자녀를 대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다 너희가 잘 되라고 하는 일이다 라고 말하죠. 그래서 우리가 갖고 있는 이 세상의 기준을, 그 성공의 기준을 자녀들에게 강요할 때가 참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원숭이와 물고기 일화를 소개해드리고 싶은데요. 원숭이 한 마리가 태풍 때문에 섬에서 발이 묶여서 어려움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래서 안전한 해안가에서 물이 빠지기를 기다리는 중에 원숭이는 흐르는 물을 거슬러 올라가서 헤엄치고 있는 물고기를 발견하게 됩니다. 원숭이 눈에는 이 물고기가 매우 힘겨워 보였고 도움이 절실히 필요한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래서 이 물고기를 도와주어야 되겠다는 마음을 품고 주변을 돌아보니까 한 그루 나무가, 그 나뭇가지가 그 힘겨워 헤엄치고 있는 물고기 위로 들어져 있는 거예요. 자칫 잘못하면 이 나무 가지가 꺾일 수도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자신이 죽을 수도 있는 그 위험을 무릅쓰고 원숭이는 물고기를 도와주어야 되겠다는 일념하에 나무에 올라가고 그 가는 가지를 붙들고 이제 물고기를 손으로 건져내었습니다. 그리고 원숭이는 그 물고기를 땅 위에 조심스레 내려놓았죠. 잠시 동안 물고기는 살아난 것이 기쁜 듯이 펄떡였습니다. 원숭이의 마음에는 아, 내가 이 물고기를 구해내었다라는 마음에 기쁨과 만족이 가득했습니다. 그런데 그 물고기는 얼마 있지 않아 그대로 죽어버렸죠. 원숭이는 물고기가 살아가는 방식에 대한 이해 없이 그저 자기 방식대로 자기 중심적으로 사랑을 실천한 것입니다. 자신의 목숨을 내어줄 수 있는 사랑을 한 것인지 모르지만 그 사랑은 오히려 물고기에게 해가 되었다는 것이죠. 우리가 부모로서 자녀를 사랑하는 또한 이럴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생각하기에 자녀, 그리고 남편과 아내, 부모를 위해 이것이 제일 좋은 길이라고 생각한 그것이 그들에게는 가장 좋지 않은 길일 수도 있다는 것을 우리가 항상 염두에 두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있는 모습 그대로, 연약한 모습 그대로 인내하시며 사랑하신다면 우리의 자녀와 우리의 남편과 아내, 우리의 부모님도 있는 모습 그대로 사랑하신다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사랑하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인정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이웃들에게는 어떻게 사랑을 나눌 수 있을까요? 사랑은 관념적이지 않습니다. 사변에 속한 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삼 장 십팔 절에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라고 말합니다. 궁핍한 사람을 보면 재물로 도와주어야 하는 것이죠. 강도 만난 자를 가 거반 죽게 된 것을 보았다면 가서 상처를 치료해주고 회복을 도와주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일터와 학교에서는 여러분 어떻게 사랑을 나눌 수 있을까요? 폴 스티븐스가 쓴 일삼구원이란 책을 보면 고린도전서 십삼 장을 기초로 일터에서 사랑을 실천하는 것과 관련하여 이렇게 적용하는 질문을 던집니다. 여러분도 한번 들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아무도 보지 않을 때에도 당신은 기꺼이 허드렛 일을 하는가? 사람들이 무시하고 멀리하고 깔보는 사람에게 친절을 베풀 기회를 찾고 있는가? 동료들의 성공에 기뻐하는가? 자신에게 관심을 집중시키고 싶은 유혹을 뿌리치고 있는가? 모든 사람을 존중과 예의로 대하고 있는가? 다른 사람의 실수를 부풀리거나 약점을 들춰냄으로써 그들을 깎아내리지는 않는가? 여기 계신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사랑으로 동료를 대하고 있습니까? 일터에서 이 사랑을 실천하고 계십니까? 사회에서는 어떻게 우리가 사랑을 나눌 수 있을까요? 최근 대구에서 이슬람 신자들이 모스크를 지으려고 하자 주민들과 또 기독교계가 반발하면서 사회적인 이슈가 된 적이 있습니다. 원래 이천십사 년도부터 경북대학교를 다니는 무슬림 유학생들을 위한 소규모 예배당이 있었는데요. 인원이 이제 백오십 명이 넘어가면서 시설이 너무 낙후되어서 허물고 또 그 옆에 있는 집까지 구입을 해서 이제 모스크를 지으려고 한 것이에요.
이 과정에서 충돌이 일어난 것인데, 모스크를 짓는 것을 반대하는 주민들은 혹시 이 모스크가 이곳에 세워지면 집값이 떨어지는 것은 아닐까라는 생각 때문에 반대했다고 말합니다. 또한 유럽을 보니까 무슬림 인구가 늘어나면서 사회적인 문제가 되어지고 때로는 종종 테러가 일어나는 것을 보니 아, 실제로 좀 너무 두렵다라는 의견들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모스크 짓는 것을 반대하기 위하여 지난달에는 건축 현장 인근에서 통돼지 바베큐 파티를 열기도 하고, 그 전에는 돼지 머리로를 공사장 인근에 두기도 하고 삼겹살을 구워 먹기도 했다라는 것입니다. 아시다시피 무슬림들은 돼지고기를 먹지도 않고 부정한 것으로 여깁니다. 무슬림에 대한 혐오가 도를 넘고 있는 양상을 보이고 있는데, 여러분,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Jesus의 가르침을 따른다면 너희 원수를 사랑하고 너희 원수를 사랑하라고 하신 말씀에 우리가 어떻게 순종할 수 있을까요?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라는 말씀에는 우리가 어떻게 순종할 수 있겠습니까? 또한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 하였다는 것을 들었지만 너를 고발하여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 겉옷까지 가지게 하며 라는 말씀에는 여러분 어떻게 순종하시겠습니까? 그리스도인들은 분쟁이나 갈등을 아니라 평화를 만들어가는 사람들입니다. 서로를 향한 미움과 갈등과 증오가 있는 곳에 평화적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돕는 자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우리 곁에 다가온 무슬림을 더욱 힘있게 사랑해야 할 것입니다. 무슬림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줄 기회로 삼아 더욱 사랑해야 할 것입니다. 교회에서는 여러분 어떻게 서로 사랑할 수 있을까요? 높은뜻 푸른교회라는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기 위해 내가 할 수 있는 봉사에 어떻게 참여하시겠습니까? 주일마다 차량 안내와 친교 봉사와 예배 안내로 섬김의 자리에서 열심히 사역하는 자들을 위해 우리는 어떻게 따뜻한 감사와 사랑을 전할 수 있을까요? 열방에서는 어떻게 사랑을 나눌 수 있을까요?
지난주 금요일 밤에 선교사들과 마지막 연말 모임을 온라인으로 가졌습니다. 아홉 가정의 파송 선교사들이 모여서 지난 한 해 어떻게 살아왔는지, 또 감사의 제목은 무엇인지 함께 나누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이러한 내용들이었습니다. 평범한 일상을 살아갈 수 있음에 감사했습니다. 무사하게 일 년을 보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왜냐하면 그곳은 곳곳 종종 폭탄이 떨어지는 곳이었거든요. 총격이 있는 곳이었거든요. 그러니 무사하게 일 년을 보내게 하신 것이 감사하다고 했습니다. 아웃리치 팀과 함께 배꼽 빠지게 함께 웃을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죽지 않고 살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낯선 땅에서 다른 이들로 인해 동지애를 느끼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계신 것 같아서 감사합니다. 아이들이 커서 이제는 미래를 준비하고 사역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겨서 감사합니다. 매일 감사의 제목을 더해 주신 것 감사합니다. 함께 동역하는 스태프들의 성장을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새 마음을 주시고 회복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팀으로 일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란교와의 관계를 순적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복음을 나눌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웃리치로 온 두 자매로 인하여 풍성한 성탄을 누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비자를 순적하게 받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온라인으로 수업하다가 오프라인으로 수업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마지막 감사는 아이들이 나누는 거예요. 지난 삼 년 내내 온라인으로 수업을 했거든요. 이렇게 감사의 제목을 나누는 내내 참 마음이 따뜻하고 서로를 향한 사랑과 존중의 마음이 느껴져서 정말 좋은 시간이 되었습니다. 잃어버리기에는 너무나 소중한 사람들이라는 책이 있는데요. 그 책은 선교사들이 사역을 하다가 중도에 그만되는 이유가 무엇인지를 연구한 책이에요. 사역이 너무 힘들기 때문이라든지 혹은 열매가 너무 없어서가 아니라 동료 선교사 간의 갈등 때문에 사임하는 경우가 너무 많다라는 보고였습니다. 같은 팀이고 같은 동료이지만 서로 안에 생긴 갈등과 상처, 미움으로 인하여 함께 일하기가 너무 힘들어서 사역을 그만둔다라는 것. 여러분, 이게 얼마나 아이러니한 일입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것이 너무 커서 그 사랑을 나누기 위하여 선교지에 갔는데 같은 동료도, 동료 선교사도 사랑하지 못하고 때로는 서로 원수가 되니까 말입니다.
여러분, 십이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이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 요한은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보게 된다고 말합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사시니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드러나신다라는 거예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 보여주려면 서로 사랑하면 되는 것이에요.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오 절에 Jesus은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세상에 하나님을 어떻게 보여줄 수 있습니까? 복음을 말로 전하면 하나님의 사랑을 나눠줄 수 있을까요? 선교사들이 현지인들에게 하나님을 보여주려면 동료 간에 진실로 서로 사랑하면 됩니다. 우리가 우리의 가정과 이웃과 일터와 사회 속에서 하나님을 보여주려면 서로 사랑하면 됩니다. 어쩌면 말로 복음을 전하는 것보다 진실로 서로 사랑하는 것이 더 어려울지도 모르겠습니다. 그 사랑은 그저 낭만적이지만 않기 때문입니다. 헌신적이고 희생적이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각자 도생의 시대라고 말하는 올 한 해에 우리는 서로 사랑함으로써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알리는 바로 그 길을 걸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도록 하십시다.